병오, 무술, 무신, 신유예요. 자, 이런 사주를 아마 종종 보실 거예요. 없는 게 수는 뭐예요? 재물이고, 그리고 목은 자 관이고, 자 무관무재 사주예요. 자, 이런 여자들의 삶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대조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사람 경우는 관을 만들 수 있는 글씨가 없어요. 관을 만들 수 있는 글씨, 단독적으로 이렇게 끌어온 글씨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관을 만들 수 있는 글씨는 이 무게 화에서 만들 수가, 무게 합을 대면 기토가 되죠. 여기에서 계수를 끌어다가 썼을 때 기토가 됐을 때 갑목을 끌어온다. 그럼 이제 갑목을 끌어올 때는 어디로 가느냐? 인오술로 가겠죠. 이렇게 인오술로 간다. 여기에 이제 인오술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사주에 이제 아무리 갑목을 끌어다 쓴들 이 사람 경우는 물이 없으면 나무가 성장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물이 없다는 얘기는 나무를 성장시킬 수 없다는 남편, 이 남자와 관계에서는 굉장히 빈약한 사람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사주를 보면 이제 이 언젠가는 문제가 되는 사주예요. 거의 풀어보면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물을 만들 수 있는, 재물을 만들 수 있는 글씨도 보면 역시 계수에서, 무토에서 계수를 불러온 재. 그죠? 그 다음에 사주 자체가 이제 병신 합으로 이렇게 딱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병신 합수로 재를 만드는 일. 그러니까 저 국가 자리하고 병신 합수가 돼 있다는 얘기는 국가 자리에 병신 합수의 자격증에서 먹고 사는 사주다. 이게 간단하게 짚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을 만들 수 있는 건 다 있어요, 천간에. 근데 끌어다 쓰는 건데, 그런데 계수에서 물을 쓰든 병신 합수를 쓰든 탁수야. 목이 없을 때 이렇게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토일주가 목을 나무로 심지 못하게 되면 이 물이 온들 아무 소용이 없다. 이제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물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이제 행동이에요. 지지행동. 지지행동인데 여기에서 이제 신유술이란 개념으로서 금국이 돼 있다. 그럼 금국이 돼 있다는 얘기는 물을 금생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금국이 돼 있다는 얘기는 금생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물을 만들 수 있다. 재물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먹고 살 수 있는 재물의 능력을 한번 살펴보자. 무게 화에서 우리가 계수를 끌어 먹고 사는 사람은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피부와 관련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부하고 관련된 피부샵이나 이런 관계된 일은 무토에서 이루어진 일이고 그 말이고, 지지에서 신유술이란 것은 유금을 쓰는 행위를 한다는 얘기는 기술적인 요인을 가지고 쓴다는 얘기다 그 말이에요. 그럼 자, 왜 이 사람이 기술적인 요인을 갖고 써야 되는가? 병신 합을 써도 금은 신금이에요. 그죠? 신금의 필요 유금이죠. 당연히 이 유금을 썼을 때 직업을 가지고 먹고 살기 때문에 손기술로 먹고 사는 직업이다 그 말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간단하게. 그래서 이런 사람의 경우는 자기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은 있어도 남편으로서 가질 수 있는 능력은 없다는 얘기 되죠. 그래서 우리는 토일주가 크게 얘기할 때 어떤 관계를 보냐면 땅에서 나무를 심어서 물을 빨아들여서 재물을 취할래 교육의 관계를 볼 것이고, 땅이 있어도 목이 없어서 물이 없다면 땅을 파서 만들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이 금에서 나온 금생수 역할이 소위 재물을 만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로 사람 먹고 사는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교육을 하자면 목이 없어서 교육을 할 수, 그런 일을 못 할 거고, 자, 무게 하에서 하는 일은 아름다움을 추구한 쪽에서도 결과로 이 피부에 관련할 수 있는 것이고, 자기가 지지의 인오술이 됐다 할 때는 아름다움을 추구한 쪽으로 갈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쉽게 해서 원국 해석이 다 끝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봤을 때 이제 이런 사주들이 운 자체로 보면 이제 결혼 시기라든가 보면 굉장히 안 좋아요. 보면. 그러면 우리들이 제일 중요한 핵심을 짚어보면 무게 합을 해서 기토가 끌어다가 관을 쓴 사람들은 언젠가는 그 관이 풀릴 때는 이혼을 하거나 별거하게 돼 있어요. 그것이 생체리로 딱 돼요. 그러니까 원래 타고난 갑목의 그 관이 뚜렷하면은 그 영원히 지속될 수가 있는데, 끌어다가 각기 합을 해서 무게 합이 돼서 갑목을 끌어다 쓴 사람은 언젠가는 그게 풀릴 때는 문제가 돼. 자, 그랬을 때 또 하나 더 짚은 것은 무재사주는 재운이 올 때만 돈을 벌 수 있다. 그 다음에 무관사주는 관이 올 때만 남자가 존속하고 관이 끝나면 이혼하거나 별거하거나 이런 관계 형성이 많다. 이것이 이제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잔재가 배겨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자, 관운이 어디 있었어요? 관이. 자, 여기에서 33대운까지가 관이죠. 그렇죠? 23세부터 33대운까지가 관이 오는 때예요. 그런데 쉽게 얘기해서 이 관이 온들, 자, 여기 갑목이 왔다고 봅시다. 여기요. 33대. 갑목이 어디로 와요? 여기로 가 뺏길 거 아니에요. 나의 관이 뺏기는 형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기토의 이 을목은 <clears throat> 을목이 심어져도 나한테 올 수 있는 여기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 운이 와도 이 실질적으로 자기가 대운에서 볼 때는 남자 운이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돈을 벌 때는 어떤 거냐? 돈을 벌 때. 돈을 버는 것은 이 재운이 올 때가 이거죠. 자, 요렇게까지 재운이에요. 자, 왜 이거 신거 재운이냐? 병신 합수까지 재운인데 여기는 풀어지는 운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돈을 벌고 62세까지가 이 사람이 경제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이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고 봤을 때 그런데 결혼을 안 하겠냐 그 말이 살다 보면 할 수 있어요. 근데 결혼 시기가 어느 때가 제일 중요하냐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요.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 결혼 시기가 몇 살 때 그랬어요? 24살 때가 무슨 년이었어요? 자, 기사년이었어요. 자, 기사년. 그럼 자, 이때 우리가 뭘 얘기합니까? 갑목을 끌어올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갑목을 끌어와도 갑목의 뿌리가 형성이 안 돼요. 끌어와도. 그러면 이제 인오술이 된다는 얘기예요. 갑목을 끌었으면. 근데 이 사람 것은 사유축의 개념과 사오미의 개념이 있어요. 그러면 물이 없는 상태에서 갑목을 끌어다 써도 그거는 불과 2년이 몇 개월 안 가. 자, 이런 스타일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28살 때는 뭐예요? 28살 때가 무슨 년이에요? 계유죠. 자, 이것도 봐요. 자, 계유가 이 계유라는 것은 자, 부부궁의 합은 이루어져요. 유금이 올 때는 어쨌든 간에. 근데 무게 합이 됐을 때 기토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갑목을 끌어다 썼어요. 끌어다 쓰면은 이때는 신유술이 되기 때문에 내 영역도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남자를 만날 수 있어요. 결혼도 할 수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무게 합이 돼서 결혼한 것은 무게 합이 풀어질 때 깨진다 이 말이지. 완전한 결혼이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 핵심을 내가 레포트에 보시면은 뿌리가 인목이 있을 때 갑목이 와서 간 경우, 뭔 얘기냐면 무신이 아니라 무인이 있는데 갑목이 와서 결혼할 때서 합이 이루어진 데는 그거는 결혼이 존속이 되지만 끌어다 써서 갑목을 써서 뿌리 없는 나무를 심으면 결과적으로 풀어질 때 이혼을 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핵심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핵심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주 근본적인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시 내가 합으로 돼서 끌어다 쓰거나 합으로 돼서 뭘 한다는 얘기는 그때 그 순간 모면하는 이치밖에 아니에요. 영원하게 존속할 수 있는 것은 확실하게 내 사주에 갑인이 있거나 무토에 관이 뚜렷하게 있는 그런 정도가 돼야 안전한 삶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끌어다 쓰고 한 경우는 안 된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무신인데 신자진으로서 결혼할 수 있는 때가 여기도 봐봐요. 하나도 없어요. 운이. 남자 운이 없어요. 그러면 남자 운이 온다는 얘기는 차라리 뭘로 써야 돼? 우리는 부동산으로 써라 그 말이지.
부동산에 관계된 투자를 해라. 그 부분에도 제가 아마 레포트 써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남자 운이 오는 걸 그걸 욕심내지 말고 부동산으로서 관계된 일을 하게 되면 사유축의 유금에서 물이 생길 수 있는 돈을 만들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노후가 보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제 무관 무재 사주 특성을 설명을 알고 들면 쉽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어디 와 있어요? 임진대운 와 있죠. 자, 여기서 잘 봐요. 자, 임진이 와 있는데 임미 온다는 얘기는 재운이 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재운이 와면 틀림없이 무술로 돼 있고 탄탄되어 벽이 막여 있기 때문에 재물은 보장할 수 있죠. 근데 그 재물이 그냥 가다만 놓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사용을 해야만이 재물이지. 그죠? 자, 그러면 이 물을 막았다 할 때 나무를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것이 뭐예요? 부동산이다 그 말이에요. 그걸 관으로 쓰지 말고 아까 뭘로 쓰라고? 부동산으로 관계성으로 가라 그 말입니다.
남자로 쓰지 말고.
그 남자로 그 관을 써버리면 부동산하고 안 돼.
콩만.
자, 그러니까 이 특성을 가진 사주는 이 임진대운이 온다는 얘기는 진술충이 된다는 얘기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충으로 생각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물이 많아지고 항시 우리가 꼭 운이 와서 뭘 산 것도 있지만 물이 많아서 제방이 막여 있다고 생각하면은 쉽게 얘기해서 그 제방을 활용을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주에 우리가 원국에 뭐가 있어도 가만히 있으면 의미 있어요? 운이 와서 작용해주고 어떤 행위에 따라서 움직일 때 돈도 되고 명예도 얻고 다 되는 건데 그것을 안 하고 있다 그 말이지. 그럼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재운이 와서 물이 이 돈이 잠겨져 있다면 이것을 활용하는 방법이 뭐냐 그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토일주의 특성 외웠잖아요. 토일주는 물이 있을 때 나무를 심어서 물을 빨아들이라. 그 얘기 했잖아요. 그것이 남자의 관으로 쓰면 그 관이 남자가 돈을 가져가는 건지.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내가 부동산을 사게 되면 그 돈이 나한테 부동산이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게 답을 얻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이해됐어요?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임진대운에 그게 항시 우리가 꼭 관이 와서 뭘 한다 그렇게 이미지를 생각하지 마라 그 말이지. 우리는 그 시대에 환경에 어떻게 적응하냐에 따라서 내가 투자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 그럼 아유, 저 부동산 운이 안 왔는데 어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물이 많아졌어. 근데 물이 많아졌는데 가만히 그냥 두고 볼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보고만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이 물을 빨아들여야 내 돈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말이에요. 그것이 소위 갑목이라 그 말이에요. 갑목, 부동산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럼 부동산은 뭐한 부동산? 진유합금의 부동산으로 써라. 임대소득이 나올 수 있는 부동산을 택하라는 얘기라 그 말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다른 운들은 쉽게 해서 자, 인성이 와야만이 고전에서는 뭐 부동산을 사고 뭐 문서가 생긴다고 그래요. 그거는 그 사람 생각에 다 가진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고, 우리는 네가 자, 물이 땅에 가득 돼 있으면 그 물을 퍼서 내가 써야만이 돈이 돼. 그럼 뭘로 쓸 건데? 땅에 나무 심어서 물을 빨아들이면 내 돈이 된다고 그래요. 이것이 현 시대에 맞는 철학이고 오행을 초월한 학문이에요. 고전에는 인성이 와야만 부동산 산다고 그래. 뭐 재물운이 오고 뭐 인성이 오니까 부동산도 사고 공부도 하고, 단지 그 사람들 그걸로 딱 한정을 시켜버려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자, 물이 돈인데 물을 가득 채워놨는데 가만 놔두면 무슨 문 돈이 돼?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이 뭐냐 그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결론적으로 아까 큰 나무를 심어서 부동산을 하게 되면 그 물을 내가 빨아들여 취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부동산 사는 것은 부가가치가 높은 부동산이야. 또 왜? 인이 오니까 부동산이 오니까 인오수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갑목이 꼽히는 부동산. 그렇기 때문에 부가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렇잖아요. 돈이 있으면 뭐 할 건데? 자, 우리들 흔히들 얘기 뭐래요? 사람들 보면 아, 돈 있는데 돈 많이 써 사람. 돈 있으면 뭐해? 수도 안 하는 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캡투자를 하고 활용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돈이 되는 거지. 가만히 놔두면 저 사람 뭐 돈 많이 있으면 뭐해 아무것도 아닌데 써보다 보다 죽는데 이 소리가 듣는 거 똑같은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을 보고 염두에 줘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자, 실질적인 부동산 살 때 여기죠. 여기 아니에요. 그러면 부동산을 사고 물이 가득 채워놓고 쓴다고 봅시다. 그러면 이 60, 이 신묘대운에 가서는 여기 잘 여기 보시면 돼요. 첫째, 병신이 풀어졌어요. 그럼 태양이 어떻게 뜰까? 밝아지지. 근데 병신 합이 돼 있을 때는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병화가 뭘로 바뀐다고? 정화고. 병신 합수는 뭐라고? 계수라고. 이렇게 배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괜찮아. 아픈 것도 별로 없어. 그런데 여기에 풀어지니까 이제 맨 땅에 이제 이게 사막이 돼버렸지. 그러면 뜨거운 열기가 계속 내려찔 거 아니에요. 물이 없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때 이제 우리가 심혈관의 문제로 예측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지지에 보니까 엄마 자오묘가 돼 있네. 딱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건강에 신경을 써서 그 일을 할 때 당신 건강 조심해야 돼. 심혈관에 문제도 올 것이고 또 자, 물이 마르면 뭐가 있어요? 간이 나빠지지. 이제 이런 것을 생각을 해봐. 그럼 우리가 간 경화증이라고 생길 수 있어요. 간이 뭐 간이 말라서 굳어진 거 아닙니까? 그 간 경화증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 하나가 마르게 되면 우리 인체 구조에 다발성이 있는 그 현실이 오게끔 돼 있어요, 구조가. 그래서 인체는 물이 87, 80% 물로 돼 있는데 그 물이 마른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자, 첫째는 물이 마르니까 혈압이 올라갈 거지, 더우니까. 그 다음에 또 물이 마르니까 간이 마를 거지, 또 신장이 나빠질 거지, 차근차근 이렇게 가서 죽게 돼. 이제 이 현상을 그냥 이해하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건강 문제는 여기에 건강 문제 오는 거, 여기는 돈을 벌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럴 때 만약에 자기가 건강 관리를 잘 안 하면 저 사람 돈 버는 거 죽었네 소리 나오는 거지. 기껏 고생하더니 돈 벌고 죽었어. 누가 쓰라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본인이 건강 관리 잘해야 돼. 우리는 이런 사주를 보고 이때는 건강관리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 검진을 잘 받으라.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고 해준 게 정상이다 그 말입니다.
수영도 하고.
그러니까 쭉 삶이라는 것을 사주를 단순하게 너 무엇이 안 좋아 이게 아니라 너가 새로 나온 과정을 쭉쭉쭉 전부 다 연결시켜서 사주를 봐야지 단순하게 올해 1년 하나 딱 보고 너 사주가 이런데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 사람이 살아나온 과정과 지금까지 왔던 그 자체를 보고 대응식에서 사주를 봐야지 그냥 단순하게 올해 운이 안 좋네? 안 좋아. 이거 하는 것은 소위 타로 돌린 거하고 똑같아. 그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 밑에서부터 고생해서 네가 성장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자, 부동산 돈도 못 벌 살만해. 아프면 어떻게 돼? 돈 벌고 죽는 사주 안 나오잖아요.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경인대운이에요. 저 경인대운. 요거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 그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좀 차원을 높게 해석을 하셔야 돼. 제가 항시 얘기하지만 차원을 좀 높게 높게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이럴 때는 잘 보세요. 경이라는 그 글씨는 나 여기에 뭐에 속한가 봐보세요. 여기서 육친 관계로 자, 나의, 자, 잘 봐요. 나의 무토의 관은 누구예요? 남편이지. 자, 목의 관은 누구요? 경금이지. 시아버지지. 시아버지가 인오술의 재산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쉽게 해서 연도를 딱 짚어 설명했어요. 그때는 시아버지가 남긴 재물이 손자한테까지 갈 수 있는 뭔가 재물이 있어요. 그때 이제 남편이 소위 뭐 재물을 누가 주겠어요? 남편이 줄 거 아니겠어요? 그 자식 하나 있기 때문에 그 자식한테 그걸 할아버지가 남긴 재물을 받을 수 있다. 여기까지가 답이에요.
이혼을 했어도 들어오긴 하네요.
예. 자식이 있으니까. 그 자식 손자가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얘는 그때 내 손자 목으로 줘야 돼. 이것이 정해져 있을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데 해석이 여러분들이 맥히는 거지. 그죠? 이걸 차원적으로 조금 더 깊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관과 재관법을 많이 쓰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무토의 관은 뭐다? 제가 썼잖아요. 저 볼까요? 자, 무토의 관은 뭐예요? 갑목이죠. 갑목이 하는 그 경금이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나의 남편의 아버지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운이 왔을 때는 이건데 이 사람이 끌어간 재물은 뭐예요? 을목이지. 작은 재물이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가 답이에요. 이 사람이 예를 들어 갑목을 끌어서 큰 재물인데 경금에서 끌어간 재물 을목이에요. 그 을목이가 작은 재물이라도 줄 수 있다라고 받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답을 정해서 풀어주시면 확실하게 설명이 되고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단지 한 사람의 일생을 파노라처럼 볼 줄 아는 그런 사주가 돼야 되고 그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이 양반이 일생을 살아가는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차근차근 풀으시면 아마 좋은 공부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